에너리즈 소연골 콘드로이친 1200은 건강을 위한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식약청 HACCP 인증을 받아 안전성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저분자 형태로 체내 흡수율이 높아 효과적인 영양 공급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병에 담겨 있어 휴대와 보관이 용이하며 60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필수 영양소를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소연골 콘드로이친 스트롱 뮤코다당 단백 1200 영양제는 뼈와 관절 건강을 위한 종합영양제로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초록입홍합, 비타민C, D, K, 피쉬콜라겐, 히알루론산, 보스웰리아, 글루코사민, 해조칼슘 등 풍부한 성분들이 뼈와 관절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플라스틱병에 담겨 있어 휴대가 간편하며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알약 형태로 제공됩니다. 식약처 인증을 받은 건강기능식품으로 믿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웰핏 소연골 콘드로이친 1200 MBP는 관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소연골에서 추출된 콘드로이친은 상어연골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함량이 높아 경제적입니다. 알약이 작아 섭취가 용이하며 5병 세트로 구매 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구매자들은 무릎 통증 완화와 관절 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평가하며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지금 구매하여 관절 건강을 지키세요. 종근당 관절연골엔 뮤코다당단백 콘드로이친 1200 플러스는 관절 건강에 필수적인 성분인 뮤코다당단백과 콘드로이친을 함유하고 있어 연골 보호 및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관절 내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을 선물 받은 후 움직임이 편해졌다고 하며 종근당의 신뢰성 있는 브랜드 이미지와 빠른 배송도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최적의 선택으로 사랑하는 이들에게 선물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